안녕하세요. 다산부동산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은 음성군 음성읍 시내에 위치한 평화연립을 소개해 드릴게요. 시내권에 위치해 마트, 학교, 은행 등 각종 편의시설 접근성이 좋아요. 도보거리에 음성천 산책길도 있어 운동하기도 좋고요. 시장도 가까워 걸어 다닐 수 있어요. 우리 평화연립은 전용면적 49.41제곱미터, 15평이에요. 전체 층수는 3층에 우리 매물 층수는 3층이에요. 향은 남향이고요. 우리 연립주택 방은 3개이고요. 욕실은 하나예요. 부엌이 있고요. 베란다가 앞뒤 양쪽에 있어요. 난방은 도시가스 보일러예요. 시내에 위치해 생활하기 편리한 우리 평화연립 매매 가격은 5천만 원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